열왕기하 강해 32번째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호세아 왕 북이스라엘의 멸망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 북이스라엘의 마지막 왕 호세아 왕에 대한 서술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이미 나누어 드린 남북 왕조 사표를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북이스라엘의 역사는 그 초대왕 여로보암으로부터 시작해서 호세아까지 209년간 19명의 왕이 등극을 합니다. 그런데 역모를 통한 반역이 9번이나 일어납니다. 그 마지막 왕 호세아에 대한 내용이 열왕기하 15장에서 그 베가 왕의 죽음과 함께 언급되어 있습니다. 먼저 그 내용을 조금 보고 오늘 본문을 보시겠습니다. 열왕기하 15장 29절 30절입니다. 이스라엘 왕 베가 때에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이 와서 이욘과 아벨벳 마가와 야노아와 게데스와 하솔과 길르앗과 갈릴리와 납달리 온 땅을 점령하고 그 백성을 사로잡아 앗수르로 옮겼더라. 웃시야의 아들 요담 제20년에 엘라의 아들 호세아가 반역하여 르말랴의 아들 베가를 쳐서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여러분, 북이스라엘 왕 그 베가와 아람 왕 르신이 연합해서 남유다를 공격했던 내용은 우리 지난주 말씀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남유다의 아하스 왕이 앗수르 왕에게 조공을 바쳐서 그 북이스라엘 연합군이 공격을 하게 되죠. 결국 아람 왕 르신은 앗수르 왕에게 죽게 되고 북이스라엘 왕 베가는 목숨은 건졌지만 그 앗수르의 디글랏 빌레셀 왕에 의해서 북이스라엘 전역이 다 점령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다 포로로 잡혀가게 되죠. 자, 북이스라엘의 베가의 힘이 이렇게 약해질 수밖에 없는 그런 틈을 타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호세아가 역모를 모의하고 반역을 일으켜서 북이스라엘의 마지막 왕, 제19대 왕이 됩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시겠습니다. 오늘 본문 열왕기하 17장 1절부터 6절입니다. 유다의 왕 아하스 제20년에 엘라의 아들 호세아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9년간 다스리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다만 그 전 이스라엘 여러 왕들과 같이 하지는 아니하였더라. 앗수르의 왕 살만에셀이 올라오니 호세아가 그에게 종이 되어 조공을 드리더니 그가 애굽의 왕 소에게 사자들을 보내고 해마다 하던 대로 앗수르 왕에게 조공을 드리지 아니하매 앗수르 왕이 호세아가 배반함을 보고 그를 옥에 감금하여 두고 앗수르 왕이 올라와 그 온 땅에 두루 다니고 사마리아로 올라와 그곳을 3년간 에워쌌더라. 호세아 제9년에 앗수르 왕이 사마리아를 점령하고 이스라엘 사람을 사로잡아 앗수르로 끌어다가 고산 강가에 있는 할라와 하볼과 메대 사람의 여러 고을에 두었더라. 자, 남유다의 아하스 12년에 호세아가 베가를 죽이고 왕이 되어서 9년간 통치하죠. 그런데 본문에 보니까 북이스라엘의 다른 왕들과 같이는 하지 않았다라고 기술되어 있죠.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의 왕들이 적극적으로 우상 숭배한 것과는 달리 그렇게 적극적으로 우상 숭배는 하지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 이유는 아마도 국내 국제 정세가 급박하게 돌아가니까 국력을 정비하고 어느 나라에 의존해야 살아남을지를 계산하느라 이런 것은 별로 신경을 쓰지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러한 상황에 앗수르 왕 살만에셀이 공격해 오자 호세아는 일단 그에게 조공을 바치죠. 자, 그런데 이 호세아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자, 이 앗수르 왕에게 조공을 바치는 것보다 애굽과 동맹을 맺고 있었기 때문에 애굽에게 조공을 바치는 것이 더 낫다라고 생각해서 앗수르 왕에게 해마다 보내었던 조공을 안 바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호세아 왕이 양대국의 줄타기를 하는 거죠. 앗수르 왕에게 조공을 보냈다가 딱 끊어버리고 애굽에게 조공을 보내죠. 이렇게 애굽으로 이렇게 치우치게 되니까 앗수르 왕이 가만 있을 수 있겠습니까? 드디어 호세아를 공격합니다. 호세아를 공격해서 호세아를 옥에 감금해버리고 북이스라엘 땅 온 전역을 약탈합니다. 자, 이렇게 옥에 가두었으면 풀어줘야 되는데 풀어주질 않죠. 이 앗수르의 살만에셀이 사마리아를 점령하고 포위하고 결국 함락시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전역에 북이스라엘 사람들을 다 사로잡아서 앗수르로 포로로 끌려가죠. 자, 그런데 여러분, 3년 동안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을 공격하고 있다면 동맹 국가였던 애굽이 도와줘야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런데 애굽이 전혀 등장하지 않아요. 군사를 보내지 않습니다. 여러분, 강대국들은 자기들의 이익에 어느 정도 부합되었다고 판단하면 그 다음에는 버리는 것이 일반사입니다.
이 냉혹한 국제 정세 질서를 모르고 애굽에만 의존했다가 결국 앗수르에게 멸망을 당합니다. 자, 열왕기하 18장 9절부터 12절을 보시겠습니다. 히스기야 왕 제4년 곧 이스라엘의 왕 엘라의 아들 호세아 제7년에 앗수르의 왕 살만에셀이 사마리아로 올라와서 에워쌌더라. 3년 후에 그 성읍이 함락되니 곧 히스기야 왕의 제6년이요 이스라엘 왕 호세아의 제9년에 사마리아가 함락되매 앗수르 왕이 이스라엘을 사로잡아 앗수르에 이르러 고산 강가에 있는 할라와 하볼과 메대 사람의 여러 성읍에 두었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그의 언약과 여호와의 종 모세가 명령한 모든 것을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더라. 남유다의 히스기야 왕 제4년, 북이스라엘의 호세아 제7년에 앗수르 왕이 사마리아를 에워싸죠. 그리고 3년 후에 이 사마리아는 함락됩니다. 여러분, 지금 읽은 열왕기하 18장에서는 북이스라엘의 멸망의 이유를 간단하게 언급하고 있죠. 하나님의 언약을 배반한 결과 북이스라엘이 멸망했다. 이렇게 기술되어 있죠. 자, 그런데 이 내용을 오늘 본문 열왕기하 17장에서는 조금 더 상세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자, 7절부터 12절까지 말씀 조금 더 상세하게 다루는데요. 이 일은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애굽의 왕 바로의 손에서 벗어나게 하신 그 하나님 여호와께 죄를 범하고 또 다른 신들을 경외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규례와 이스라엘 여러 왕이 세운 율례를 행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의 자손이 점차로 불의를 행하여 그 하나님 여호와를 배역하고 모든 성읍의 망대로부터 견고한 성읍에 이르도록 산당을 세우고 모든 산 위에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목상과 아세라상을 세우고 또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물리치신 이방 사람같이 그곳 모든 산당에서 분향하며 또 악을 행하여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였으며 또 우상을 섬겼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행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일이라. 자, 지금 이 본문은 조금 더 상세하게 기술하고 있죠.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인도해 내주셨죠. 애굽 땅에서. 그런데 오늘 본문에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 하나님을 이스라엘이 버렸다. 애굽이라는 대제국 바로 왕에게 10가지 재앙을 쏟으시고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구속하여 내신 여호와 하나님 야훼를 버렸다라고 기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은 어린 양의 피 아래 머물러 있어야 하는 백성인데 지금 세상 나라 힘을 이스라엘이 부러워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에 대한 믿음보다 성벽을 쌓고 무기를 갖추고 왕을 세우면 나라가 튼튼해질 것으로 생각했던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을 제외한 대부분 이방 민족들은 그 왕을 중심으로 성벽을 쌓고 무기를 만들고 강한 군대를 양성하면 나라를 지킬 수 있다고 생각했죠. 그런데 하나님이 그들을 어떻게 했습니까? 이방 민족, 이방 족속을 한결같이 파하십니다. 쫓아내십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뭐라 말하는가 하면 너희는 절대로 그들의 제도와 관습과 풍습을 따르지 말라라고 경고하십니다. 자, 그런데 그렇게 쫓아내버린 이방 사람들의 규례와 이스라엘 여러 왕이 세운 율례를 이스라엘이 모델로 삼고 따라가는 거예요. 이방 나라의 모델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 처음 시작했던 왕이 누구입니까? 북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여로보암 왕이었습니다. 베델과 단의 금송아지를 만들어 세우고 유사 종교를 만들어 세우고 거기에다가 절하라. 그 절하는 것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다. 이게 문제의 시발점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로보암 왕 때는 그랬다 할지라도 그 이후의 왕들은 그 죄를 단절하고 돌아서 나와야 되는데 나오질 못합니다. 그러다 결국 오늘 이 19대 왕 호세아 왕까지 와서도 근절하지 못하고 결국은 나라가 망하게 됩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오늘 본문이 이렇게 증거하고 있죠. 13절부터 18절. 여호와께서 각 선지자와 각 선견자를 통하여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지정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돌이켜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 나의 명령과 율례를 지키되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명령하고 또 내 종 선지자들을 통하여 너희에게 전한 모든 율법대로 행하라 하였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그들의 목을 곧게 하기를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던 그들 조상들의 목같이 하여 여호와의 율례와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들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과 경계하신 말씀을 버리고 허무한 것을 뒤따라 허망하며 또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따르지 말라 하신 사방 이방 사람을 따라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명령을 버리고 자기들을 위하여 두 송아지 형상을 부어 만들고 또 아세라 목상을 만들고 하늘의 일월 성신을 경배하며 또 바알을 섬기고 또 자기 자녀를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복술과 사술을 행하고 스스로 팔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그를 경노하게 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심히 노하사 그들을 그의 앞에서 제거하시니 오직 유다 지파 외에는 남은 자가 없으니라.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주목할 구절은 14절입니다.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백성의 가장 원초적인 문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데 있었습니다. 다른 말은 다 듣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여러분, 듣지 않으면 백약이 무효입니다. 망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는데요, 아무리 옳은 말을 하고 아무리 정확한 말을 해도 듣질 않아요. 귀를 닫아버려서 무슨 소리를 해도 수용하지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결국 세상의 방식대로 하는 겁니다. 그 방식의 대표적인 것이 그 당시 유행했던 바알 트렌드입니다. 당시 종교의 트렌드가 바알식이었어요. 만들어진 신임에도 불구하고 그 만들어진 신 앞에 빌고 빌면 풍요의 복이 오고 다산의 복이 오고 장수의 복이 온다. 그런데 여러분, 세상 사람들에게는 그 트렌드가 적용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그 트렌드가 적용되지 않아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는데 이 시대의 트렌드가 있지 않습니까? 이 시대의 트렌드는 항상 하나님과 반대됩니다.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 선택된 주의 권속들은 그 트렌드에 적용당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바알의 트렌드를 따라가면 안 되는 백성인 겁니다. 이스라엘은 창조주, 구속자 하나님의 방식을 적용받았던 자들이고 또 그렇게 따르기로 약속한 자들입니다. 그래서 무엇이 그들 안에 놓여 있는가 하면 하나님과 체결한 약속, 언약이 놓여 있는 거예요. 신명기 29장에 이미 그들의 조상들이 이렇게 하나님과 약속에 동의하지 않았습니까? 그들의 조상들이 이미 신명기 29장에 그렇게 하기로 약조했잖아요. 신명기 29장 1절부터 13절인데 좀 본문이 길지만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호렙에서 이스라엘 자손과 세우신 언약 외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여 모압 땅에서 그들과 세우신 언약의 말씀은 이러하니라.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소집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너희의 목전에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온 땅에 행하신 모든 일을 너희가 보았나니 곧 큰 시험과 이적과 큰 기사를 네 눈으로 보았느니라. 그러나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오늘까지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셨느니라. 주께서 40년 동안 너희를 광야에서 인도하셨거니와 너희의 몸에 옷이 낡아지지 아니하였고 너희 발의 신이 헤어지지 아니하였으며 너희에게 떡도 먹지 못하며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못하게 하셨음은 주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너희가 이곳에 올 때 헤스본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이 우리와 싸우러 나왔으므로 우리가 그들을 치고 그 땅을 차지하여 루벤과 갓과 므낫세 반 지파에게 기업으로 주었나니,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오늘 너희 곧 너희의 수령과 너희의 지파와 너희의 장로들과 너희의 지도자와 이스라엘 모든 남자와 너희의 유아들과 너희의 아내와 및 네 진중에 있는 객과 너를 위하여 나무를 패는 자로부터 물 깃는 자까지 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서 있는 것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에 참여하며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오늘 네게 하시는 맹세에 참여하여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대로 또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대로 오늘 너를 세워 자기 백성을 삼으시고 그는 친히 네 하나님이 되시려 함이니라. 여러분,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체결했던 언약의 내용이에요. 그 언약의 내용이 계속해서 또 전달되어 내려오지 않습니까? 자, 18절 이하 29절까지 봅니다. 너희 중에 남자나 여자나 가족이나 지파나 오늘 그 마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떠나서 그 모든 민족의 신들에게 가서 섬길까 염려하며 독초와 쑥의 뿌리가 너희 중에 생겨서 이 저주의 말을 듣고도 심중에 스스로 복을 빌어 이르기를 내가 내 마음이 완악하여 젖은 곳과 마른 것이 멸망할지라도 내게는 평안이 있으리라 할까 함이라. 여호와는 이런 자를 사하지 않으실 뿐 아니라 그 위에 여호와의 분노와 질투의 불을 부으시며 또 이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를 그에게 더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천하에서 지워버리시되 여호와께서 곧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그를 구별하시고 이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언약의 저주대로 그에게 화를 더하시리라. 너희 뒤에 일어나는 너희의 자손과 멀리서 오는 객이 그 땅의 재앙과 여호와께서 그 땅에 유행시키는 질병을 보며 그 온 땅이 유황이 되며 소금이 되며 또 불에 타서 심지도 못하며 결실함도 없으며 거기에는 아무 풀도 나지 아니함이 옛적에 여호와께서 진노와 격분으로 멸하신 소돔과 고모라와 아드마와 스보임의 무너짐과 같음을 보고 물을 것이요. 여러 나라 사람들도 묻기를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이 땅에 이같이 행하셨느냐, 이같이 크고 맹렬하게 노하심은 무슨 뜻이냐 하면, 그때 사람들이 대답하기를 그 무리가 자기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 더불어 세우신 언약을 버리고 가서 자기들이 알지도 못하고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시지도 아니한 다른 신들을 따라가서 그들을 섬기고 절한 까닭이라.
이러므로 여호와께서 이 땅에 진노하사 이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대로 재앙을 내리시고 여호와께서 또 진노와 격분과 크게 통한하심으로 그들을 이 땅에서 뽑아내사 다른 나라에 던지심이 오늘과 같다 하리라. 감추어진 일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속하였거니와 나타난 일은 영원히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속하였나니 이는 우리에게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행하게 하심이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 안에 북이스라엘의 멸망의 이유가 다 기록되어 있잖아요. 여호와의 언약을 배반하면 소돔과 고모라 같이 될 것이다. 지금 북이스라엘이 이렇게 된 겁니다. 출애굽 때에 세운 언약을 버린 것이 멸망의 본질이에요. 언약을 버리면 안 되는데, 언약은 생명같이 지켜야 되는데 언약을 버린 것이 멸망의 근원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들이 알지도 못하고 여호와께서 그들에게도 주시지 아니한 다른 신, 이방의 신들을 왜 섬기고 절한 것입니까? 여러분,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눈에 보이는 것으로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방의 신들은 눈에 보이는 거예요. 보이는 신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상이 눈에 보이잖아요. 여러분, 정동진에 가면 우상들이 많이 세워져 있잖아요. 산속에 들어가면. 한번 가보셨습니까? 굉장히 화려하고 굉장히 멋지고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근데 여호와 하나님은 눈에 안 보여요. 그래서 뭐가 요구되는 겁니까? 믿음이 요구되는 거예요. 믿음이란 보이는 것을 믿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계시를 믿는 것인데 그 계시를 믿게 하는 게 믿음인 거예요. 그래서 믿음은 언약을 믿게 하는 능력이 있는 겁니다. 믿음으로만 하나님을 인지하게 되고 믿음으로만 세상 너머 초월의 세계를 인식하는 거예요. 적어도 오늘 이 아침 예배하러 오신 여러분 모두는 다 믿음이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 믿음의 눈으로 세상 너머 초월의 나라를 지금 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망한 이유는 딱 하나예요. 믿음이 없어서 망한 거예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절대 우리의 삶은 무너지지 않아요. 왜요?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내실 때, 죄에서 불러내실 때 우리를 승리케 하려고 불러내셨기 때문에 단 한 명도 망하지 않아요. 그런데 무엇이 우리를 망하게 하는 겁니까? 믿음이 없어서 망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 이 약속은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우상이 준 게 아니잖아요. 사람이 준 게 아니잖아요.
절대자이신 하나님, 천하 우주를 경영하시고 운용하시는 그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신적 약속을 준 거잖아요. 언약을 준 거 아닙니까? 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있다면 그 백성들은 어린 양의 피 아래 있음을 확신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알다시피 어린 양의 피가 세상에선 아무런 힘이 안 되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돈이 힘이 있고 명예가 힘이 있고 사회적 지위가 힘이 있다 생각하지, 우리를 덮고 있는 어린 양의 피는 아무런 힘이 없다고 여기잖아요. 그것이 문제인 겁니다. 여러분의 발끝부터 머리끝까지 어린 양의 피로, 그리스도의 피로 덮여져 있다는 사실을 믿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승리하는 거예요. 야훼 하나님을 섬겨야 될 이스라엘 백성이 우상을 따라가잖아요. 눈에 보이는 신을 따라가잖아요. 왜요? 화려하니까, 매력이 있으니까. 그래서 따라가면 끝나는 거예요. 힘들더라도 어렵더라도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하고 믿음으로 주의 말씀에 창념하면 그때부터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이 언약 백성을 절대로 이길 수가 없어요. 우리가 지난주 본 것처럼 북이스라엘 연합군이 남유다 아하스 왕을 공격했지만 실패했잖아요. 수십만 명의 북이스라엘 아람 르신과 연합해서 쳐들어왔지만 남유다를 공격해서 이기지 못하잖아요. 왜요? 남유다 안에 언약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언약 백성을 붙들고 있기 때문에 북이스라엘 연합군이 쳐들어와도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구약시대가 그러했다면 신약시대는 더 명확한 거예요. 주의 언약을 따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이리 부딪히고 저리 부딪혀도 결국은 그리스도의 언약 아래에 있는 성도들은 결국은 세상을 이기는 거예요. 망하는 자 같으나 망하지 않고 넘어지는 자 같으나 넘어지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안에 그런 마음이 들어가는 것은 다 허상이에요. 다 거짓이에요. 내가 넘어질 것 같아? 내가 죽을 것 같아? 내가 망할 것 같아? 예수 그리스도의 피 아래에 있는 사람에게는 그런 건 없어요. 우리에게 궁극적으로 주어지는 것은 하나님의 승리입니다. 오늘 본문 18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심히 노하사 그들을 그의 앞에서 제거하시니 오직 유다 지파 외에는 남은 자가 없느니라. 남은 자가 없다는 거예요. 자, 유다 지파는 남겨놨다는 거예요.
다 멸망당할 것 같았지만, 다 무너질 것 같았지만 하나님이 유다지파만큼은 놔뒀다는 거예요. 왜 그렇죠? 그 유다지파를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을 이어가기 때문에. 그리고 그 언약의 중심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고 그 언약이 여러분과 제게 선물로 와 있다는 사실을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증거하는 거예요. 자, 두 군데의 말씀을 읽고 오늘 강해를 마치겠습니다. 먼저 로마서 11장 5절과 6절입니다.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만일 은혜로 된 것이면 행위로 말미암지 않음이니 그렇지 않으면 은혜가 은혜되지 못하느니라. 자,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다는 거예요. 바울은 이렇게 이어서 말합니다. 고린도후서 6장 9절과 10절입니다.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아멘. 여러분, 호세아 왕이 애굽을 의지하다가 앗수르에게 망했잖아요. 그토록 하나님의 언약 말씀을 붙들라고 수많은 선지자들이 경고해도 듣질 않았잖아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언약 아래에 있는 백성, 언약을 붙들고 가는 인생은 절대로 실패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남은 자, 언약 백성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십니다. 여러분과 제가 그 언약 아래에 있는 백성임을 기억하시고 이 한 주간도 믿음으로 살아 세상 앞에 승리하는 믿음의 권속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